안녕하세요, 파고입니다. 이번 상대는 탑 정복자 피오라고 개받은 것 같은데 여기 다이아 일 구간입니다.
한자루 총.
피오라 백십오 판 오십삼 퍼센트. 피오라 온챔이네요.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드한 것 같은데 느낌이. 블루 와드한 것 같은데 피오라 갱당할까봐. 뭐야, 우리 언제 가서 와드했지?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레전드네. 이거 원래 여왕패들라 했는데 어? 이거 손 블루인가 보다. 어, 이러면 이거 랩질 해야겠는데. 어차피 정글 줄 것 같은데 쟤는 무조건
눈물바다가 먼지 퍼겨주지.
와드만 먼저 해놓고
천천히 놀아드리지.
당기면서 들고 해야겠다. 원래 밀어야 되는데 피오라 상대로 갱올까봐.
화양맛 좀 봐라. 시들한 놈 고이 보내드리지.
좋았다. 까비. Q가 빨리 도네. <clears throat>
또 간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오케이. 반응 못하게 Q평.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라인 계속 당겨져 있어가지고 키도 많아서 다이브도 안 당할 거야. <clears throat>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찹이다.
오케이. 계속 top 쪽인가 보다. 이거 응수까지 재야 돼서 이거 다이브 볼 수도 있거든요.
내가 없을 때 반장.
바위게 먹고.
죽음이 날 반기지 않더군.
핑와 박아놔야겠다. 와있나 본데 이거. 방금 핑와 있었나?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핑와를 박은 거면 있을만한데.
타올라라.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
와씨.
학살은 계속된다.
와 진짜 계속 있네. 근데 이거 집 가면 안돼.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포션 <clears throat> 더 나와가지고 한 번 더 버틸 수 있음.
지켜보고 있다.
피오라 집 갔을 거라
화약통이다.
라인 밀어야 돼서 이거 핑와 지우고 나서 갈게요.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옆에 설마 있진 않겠지?
더
아이고 안 죽네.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또 간다.
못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아, 카서스 때문에 제바 들었는데 피오라도 제바 나쁘지 않은데 뻥패도 괜찮아서.
난도질을 해주마.
근데 카서스 때문에 제바 하던 게 제일 커가지고
화약맛 좀 봐라.
안 들어오나?
오늘은 연놈이다.
오면 잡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 줍시다. 나이스. 우리 팀 원 에이피라 가시가 경험치 먹나?
난 좀처럼 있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타올라라.
들어간다고 하니까 라인 밀고. 뭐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이거 일부러 밑으로 빠질게요. 일로 가면은 렉사이 숨어있는 거 잡힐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이거 막 엄청 많이 빡세진 않아서 굳이 치간칼 안 사도 되겠는데.
인내심이란 없지.
아, 근데 렉사이 진짜 이 땅굴님 만날 때마다 매판 좀 편하다 진짜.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렉사이라는 존재만으로도, 챔프 자체만으로도 압박이 좀 있어가지고, 압박감이 탑라이너 입장에서. 위에라고 하니까 뺄게요. 아까 보니까 이쪽에 그 뭐야 동그라미 해가지고 뜨던데.
화약통이다.
어, 못 밀 것 같은데.
징징거려봤자 소용없.
있는 거 아니야?
화약 맛 좀 봐라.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학살 중입니다.
좀 아픈데?
이 맛이야.
궁수 없고.
내 심장은 감출력만 사라졌다.
너무 편해 리얼. 진짜 렉사이 일 위 그 자체. 와, 깔끔한 거 봐. 아, 진짜 이분 너무 좋다 진짜 만날 때마다.
자비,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이렇게 누구 있는데? 팔찌 빨리 쓰는 게 좋지 않나? 너무 늦게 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또 간다.
코 나와서 이길 것 같은데. 맞디래도. 값어치 하지.
장어밥을 만들어주지.
갱 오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통이다.
탑도 부순 것 같은데 이거. <clears throat> 근데 카시가 여기 bottom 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매달아 버려라.
더블 킬.
와, 뭐야.
제압.
아, 나도 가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와, 이걸 피업하네. 아, 너무 아쉽다. 근데 욕 먹은 듯? 뭐야. 아니, 이거, 이거 top 간다고? 그럼 나 bottom 가야 되는데. 부를 수 있나? 되긴 하겠다. 이걸 부스로 오네. 포탑도 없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상남자네요. 어, 나이스. 죄송해요. 레드 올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올라.
사졌어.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아, 이거 세나 라서 나 이거 좀 부수기 힘든데.
어림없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어시 못 먹었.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와드일 것 같긴 한데. 끝자락에서 봐야겠다. 와드일 수도 있긴 한데, 여기. 솔직히 와드 하나 했을 것 같아, 여기 세 개 중에. 근데 여기 와드 아니네. 어, 밀어도 되긴 한데, 밀어야겠다.
좀 봐라.
다이브 압박을 주죠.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여기 있으니까. 잠깐만.
숨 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자. <clears throat> 탈론 보시고.
이런 건 내 영혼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안 따라오나?
이건 돌아야겠다.
천천히 죽여.
아.
타올라라.
<clears throat> 아, 세네. 어. 야, 근데 이럴 거면 아까부터 그냥 bottom 같이 뭐 top 가도 되긴 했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아쉬운데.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와드 했네. 피오라가 좀 무난하게 큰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안 서 있어가지고 전령 뭐가 되는데.
화약통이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아, 이거 숨어있을까봐 먼저 들어가면 좀 그렇네. 근데 조합도 빡세가지고
또 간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고탄
아, 패스해야겠다. 맞았으면 킬인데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빨리 먹고 킬각 봐야 됩니다. top에서 라인 받아먹다가 여기 와두고 또 올 수도 있으니까 용 준 다음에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죽겠는데? 아, 근데 궁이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쿨이 없어가지고 일 대일 좀 애매하네.
타올라라.
아, 먹기만 해야겠다. 알아서. 쿨은 없으니까 주고. 스플릿도 지금 막을만 해서. <clears throat>
단칼에 보내드리지.
아, 이거 근데 카서스랑 세난데 같이 오는 거. 아, 우리가 더 빠르네.
화약맛 좀 봐라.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못 따라가서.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화약통이다. 뭐?
아, 카서스 너무 싫다.
효과 만점이군.
칠 킬이네. 이거 숨어있을 것 같은데?
타올라라.
봐봐.
물바다가 뭔지 보여주지.
숨어있네.
화약맛 좀 봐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아, 내가 뭐 포탄 가도 되지. 아, 근데 이게 <clears throat> 포탑을 다 막 밀고 했는데 카서스랑 탈론 그 압박감 때문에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음. 빌지워터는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일 대일 괜찮거든요.
화약통이다.
구도 잡으란 건데 이거 앞에 조금씩 나가면서 하라는 말 같은데. 제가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또 간다.
이렇게 해야겠다.
바다는 잊어버려.
아, 아 근데 피가 없었네. <clears throat> 아, 이거 앞에서 물려가지고 탈론한테.
타올라라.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clears throat> 이거 피오라가 바로는 경험치 먹어서 leveling이 조금 올랐는데 레벨 똑같아졌네. 아, 한타 잘 해야 되는데 이러면 스펠을 못 막아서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화약맛 좀 봐라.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여기 숨어있을 것 같은데 자르려고 같이 붙어있어야겠다. 너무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bottom이 계속 잘려가지고 bottom 차이가 너무 크네. 아까 잘린 거랑.
화약통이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화약 맛 좀 봐라.
무조건 잘라야 된대. 아, 카서스 압박감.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타올라라. 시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표식이 있어야겠는데.
이런 건 배뿐. 내 영혼은 그대로다. 또 간다.
이거 미리 텔 타줘야겠다. 걔는 올까봐.
제압되었습니다.
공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 사야겠는데, 내가 앞라인하고. <clears throat> 아, 정글 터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흉어를 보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통이다.
옆에 렉사 있으니까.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적을
화약맛 좀 봐라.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올라라. 말은 필요 없다.
이거 오면 이겨서 나 이거 뭐 이거 난 여기로 가겠다.
몸으로 보여주마. 이 맛이야. 또 간다.
아, 바론 진짜 바론 바론이 답이다. 이거 바론 먹고 용까지 사용 먹어야 돼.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한타랑 봐야 되고. 아, 좀 짜증나게 하네.
화약통이다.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론 노궁. 탈론 노궁이라 이거 막을 수 있어. 시야 먹어야 돼 이거. 봐야 되는데.
내 손에 넣을 모조리 불살라주지.
아, 세라핀 죽었다.
타올라라.
나이스. 이거 바람용 나쁘지 않아. 이거 이속 빨라지는 거. 미드 압박하면 될 것 같아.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스플릿 뚫려가지고 피오라가 계속 밀 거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비비린내나무 복수를 선사하마.
이거 뚫어야 되는데 얘네 바로 못 쳐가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제가 좀 앞라인 잡을게요. <clears throat> 아깝다. 아, 나이스. 역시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내가 내가 할... 이거 부수면 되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부숴. 아, 나이스. 딜량은 전체 삼 등이고 팀 이 등이네요.